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dokkan battle 일 판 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제목에 적힌 대로 베지터의 계보 한번 사용해 볼게요. 덱을. 일단 저는 lr 베지터 사는 아직 없습니다만 친구 목록, 게스트 목록에 뜬 거 빌려왔습니다. 베지터의 계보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삼에 에이치피 백삼십 퍼센트 up, 공방 백칠십 퍼센트 up, 또는 이제 초근력 속성에 버프를 주는, 어, 친구죠. 하지만 이 친구보다는 오늘 주인공은 얘네 둘이라 생각해요. 그 둘 중에 한 명, 베지터입니다. 이번에 dokkan각성 구현된, 어, 갤릭포 쓰는 친구죠. 반대급 부인 기술, 어, 개왕권 오공이랑 같이 dokkan이 됐는데, 이 친구 dokkan시키면 베지터의 계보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삼에 공방체 백이십 퍼센트긴 합니다만 버프를 줍니다. 간지 나고요. 일러가 능력치도 괜찮습니다. 어, 공방이 상승하고 초특대 데미지를 가한다는 필살기가 있고요. 손오공의 계보 카테고리 적이 있을 때 어택 육십 퍼센트 up, 육십 퍼센트 attack up이 하고 턴이 시작할 때마다 자신의 기력 플러스 일입니다. 지금 손오공 엘알 오공사 어, 초격전을 왔기 때문에 상대, 상대편은 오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발동이 될 것입니다. and 필살기 발동할 때 공방 구십 퍼센트 up, and 에이치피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 기력 플러스 육에 디펜스 육십 퍼센트 up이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될지 보고, 다행히 제가 얘를 무지개를 만들어줄 수가 있었습니다. 내 방향이 뚫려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무지개를 만들어줬고요. 영공 회심 골고루, 어, 뚫어줬습니다. 어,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바로 이 친구 마인 베지터 마베입니다. 근력인데 이거 나온 지 꽤 됐죠. 이번에 이 친구도 역시 dokkan각성이 구현이 돼가지고 반대급 부인, 어, 민첩인가요? 초사이어인 투 오공 천사로 기억하는데 같이 dokkan이 됐는데, 이 친구도 사실은 dokkan되면서 베지타의 계보 카테고리 기록 플러스 삼의 공방치 백이십 퍼센트 리더를 갖게 됐습니다. 좋고요. 어, 한 턴 동안 어택이 대폭 상승하고 초특대 데미지를 가한다는 게 있으니까 기대가 되고, 이 친구 역시 패시브에, 어, 손오공의 계보 카테고리 적이 있을 때 추가로 획득 기구술 한 개당 공방 삼 퍼센트 up이 있습니다. 어, 민첩 구슬을 근력 구슬로 바꾸고 and 획득 구슬 한 개당 공방 십칠 퍼센트나 올라가기 때문에 기대가 크고, 말씀드린 대로 지금 오공 초격전 왔기 때문에 모든 패시브가 발동이 될 거거든요. 한번 볼 테고, 이 친구도 운 좋게 제가 예전부터 많이 뽑아놔서 무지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단기 결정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데려온 친구, 이 친구 공짜 캐릭터죠. 극한의 제트각성 돼 있습니다. 글판에도 나왔죠, 이번에. 지금 얻을 수가 있지만 극한의 제트각성은 아직 구현은 안 됐습니다. 글판은 다만 조만간 나올 것으로 보이고, 상대편이 그 민첩 스테이지가 있으니까 이 베-, 베지터를 데려왔고요. 공짜 캐릭터 lr 초사이어인 베지터, 정말 사이어인의 왕자로 돌아갈 때 그 베지터입니다. 인조인간 때 공짜 캐릭터 데려왔고, 그 다음에 제가 또 lr 트레이가 있습니다. 어, 아들, 아들 한번 데려왔고요. 기본 담제만, 어, 뚫린 친구고, 그 다음에 극한의 제트 각성이 돼 있는 초사이언 쓰리 베지터. 상대편이 물론 기절에 걸려 있으면은 어, 자신의 공격력이 백이십 퍼센트 up이 올라가는 게 붙었는데, 극한의 제트 각성 되면서 어, 그러나 이 덱에서 기절시킬 수 있는 친구는 이 친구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패시브가 발동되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근력 근력 민첩 민첩 스테이지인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가보자. 일단 이렇게 때리고, 자, 두 번째 베, 공격하는 베지터 필살기 모션 한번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갤릭포 개간지 날 것 같은데 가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공격 받았기 때문에 패시브 어, 발동됐습니다. 지금 자, 구십구만 백만입니다. 공짜 캐릭터. 야, 정말로 그야말로 사이어인의 왕조로 돌아갈 때가 온 베지터죠. 이때 잘 나갈 때 오공이가 심장병 아플 때죠. 십구랑 싸울 때 좋고요. 연고 나가겠죠. 패시브 발동 된, 된, 된 겁니다. 야, 패시브 필살기까지 좋아요. 공짜 캐릭터 정상 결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친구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베지터 기대가 되는데, 체력 속성이 불리하니까 데미지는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만 백사십구만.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야리크호! 원작이 더 생각나네요. 야, 그래도 사십일만이 다네. 그 속성이 유리, 불리합니다만은, 야, 너무 멋있었고 방금. 자, 이거는 뭐 글판에도 있는 거 여러분 다 아시는 어, 베지터. 상대편이 민첩 민첩이 있기 때문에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공짜 캐릭터 중에. 그 다음 마베 나왔고, 그 다음 제가 갖고 싶은 lr 베지터 포까지 나왔는데, 사실은 여러분 코멘트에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이 베지터가 그 오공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 사이어인의 포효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발동시켜주면 이십오 퍼센트나 공격력 올라가기 때문에 오공 같은 경우는 이름이 다른 기술 초사이어인 포 풀 파워가 있기 때문에 좀 쉬운데, 이 친구는 좀 이게 어렵긴 합니다만 근력 속성이니까 여러분 코멘트 있었습니다만은 그 초사이어인 쓰리 오공 지티를 뭐 데려가거나 같이, 아니면 초사이어인 포 오공이라도 데려가면은 그 발동시킬 수가 있을 거긴 합니다만은 지금은 베지터의 계보 덱을 사용해 보고 싶었기 때문에 사이어인의 포요 링크를 포기하더라도 이렇게 한번 와봤거든요. 일단 이렇게 가보자. 자, 속성이 지금 불리한 트랭이면 마지막에 놔두고, 자, 마베도 한번 필살기 모션 봐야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lr 오십, 아, 오공이래. lr 베지터 포도 초필살기 날려보고요. 트랭이도 초필살기까지 가겠습니다. 아, 필살기 날라고 아플 것 같은데? 한쪽은 백이십 퍼센트 리더기 때문에 아프죠. 십만 달았고 총 에이치피 삼십팔만까지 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좋고, 백삼십이만. 구슬도 많이 터뜨렸기 때문에 은근히 올해는 목, 목표가 카카로트 낙이다! 가진 않아요. 내 목표는 카카로트 뿐이다. 단단하고요. 공박 같이 올라가니까. 그 다음에 lr 베지터 포. 자, 이걸 아직까지 제가 못 뽑고 있는데 무과금이라 한계가 있습니다만, 음, 한번 한, 한 사이클 정도 더 돌려보고 싶은데 아직 뭐 용석을 수급을 못하고 있네요. 간지 났고요 방금. 자, lr 트랭이 백팔십삼만. 한쪽이 백이십 퍼센트 리더인데도 이 정도면 정말 좋죠. 회심이? 아, 안 떴네. 또 은근히 회심이 안 뜨는 이 트랭이. 자, 글판에는 세 방향 뚫려 있습니다만, 음, 진짜 그 회심 안 뜰 때는 안 뜨더라고요.
자, 이거는 오늘의 주인공이니까 속성이 불리합니다만 두 번째 놔둘게요. 자, 그러면서 어차피 기절이 안 걸리니까 필살기 안 날려도 그만이니까 앞에 있는 애는 어, 킹지터는 이대로 가보고 다시 한번 볼까요? 약간 갤리포가 이 그 멘틀 제대로 못 봤는데 그 마베는 봤습니다만 다시 한번 봐야겠다. 그건가요? 지구, 지구랑 같이 그 먼지로 만들어주겠다 그건가? 한글로, 한글로 바꾸면? 보겠습니다 한번. 간지났던 세, 올라가서 지큐 모노토모 치, 뭐, 뭐, 뭐지? 지큐 모노토모 우주나 치리나레 이런 거 같은데, 자, 지구 모두 이제 어, 먼지로 되어라 이런 뜻인데 회심까지 떴고요. 역시 패시브 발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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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셉니다. 상대편 오공이니까. 자, 벌써 이제 스테이지 두 개만 남았는데, 자, 잘 데려왔네요. 앞에 베지터. 야, 벌써 네 턴째가 됐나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할까? 이호 가자. 속성이 불리합니다만 이게 지금 오공이도 있지 않습니까? 오공이 제가 있어서 슈퍼 battle 로드에서 몇 번 써봤는데 내가 한번 듣자. 이게 애매하죠? 오공이와 마찬가지로 약간 Final Shine Attack 이럴 때 뒤에, 뒤에 음을 좀 내린 게 좀 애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게 은근히 좋더라고요. 이게 뭐 공격 한번 더 하는 거랑 마찬가지 효과이기 때문에 그, 아, 근데 구슬 엄청 많네 저거. 이거 한번 이렇게 가볼까요 여러분? 속성이 불리합니다만 지금 육만 사천에 삼만 사천 있거든요. 이 정도 구슬 터뜨리면 삼십이만과 십일만. 혹 죽지는 않겠죠 설마? 필살기 맞아가지고 속성이 불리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가보자 한번. 그 슈퍼 battle 로드 돌 때 아까 보신 그 액티브 스킬 정말 좋던데 유용했습니다. 슈퍼 battle 로드에서. 그리고 이, 이, 이 친구는 수치가 백팔십만 지금 뜨고 있고요. 회심까지. 야, 평타 단단하고 단단하고요. 필살기 날라옵니까? 어, 딱 좋아요. 얼마 단지 봅시다. 속성이 불리하고 한쪽에 백이십 퍼센트 리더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라는 얘기는 정말 좋고요. 필살기는 아프겠죠 그래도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야, 팔만 오천. 아까 터트린 구슬 숫자가 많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뻥튀기가 된 것 같아요. 구슬, 구슬 하나 터트릴 때마다 공바 십칠 퍼센트에다가 지금 상대가 오공이기 때문에 그 추가로 삼 퍼센트 올라가는 거였네요. 다 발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야, 어마무시한데 진짜. 저 마벤도 멋있는 것 같아요. 일로도 멋있는 것 같고. 아까 그 이 체력의 베지터도 멋있네요. 지큐 모노고도 우주로 지리 이나짜 이런, 이런 걸로 기억하는데 보니까 아까. 그래서 아까 보신 대로 어, 어, 오공이 저기 있으면은 획득 구슬 한 개당 추가로 공마 삼 퍼센트 올라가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패시브 총 발동이 되고 있으니까. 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구슬을 아까 많이 터트려서 어마무시하게 뻥튀기 된 게 그거였던 걸로 보이고요. 아까. 자, 이것도 이렇게 한번 갑시다. 자, 상대편 기절에 안 걸리죠? 안 걸리지만 이번 스테이지는 이렇게 가보고, 어, 그 다음에 이걸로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가겠구나. 저 우리 lr 트랭이도 좀 소리 소문 없이 활약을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활약을 가봅시다.
자, 이 친구가 지금은 뭐 별거 없죠. 상대편 기절이 안 걸리기도 하고요. 다만 킹지터 방어력은 단단하니까 좋아요. 가자. 올라가고. 맞네. 지리 나래 있었네. 마지막에 보니까 렌타 빨라서 잘 못 봤는데. 야, 무지개 좋습니다. 역시 회심. 거기다 지금은 뭐 속성에 불리한 게 없었기 때문에 더더욱 좋았고요. 야, 역시 이거 공짜 캐릭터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이거 은근히? 이렇게 그냥 가서 간 다음에 또 한번 구슬을 뭐 근력 구슬 아니더라도 상관없으니까 터트리면 좋은데, 근데 이 친구 자기가 그 민첩 구슬을 근력 구슬 바꾸니까 더더욱 좋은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예전에 정보영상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신이 구슬을 변화시키는 패시브가 있고, 거기다가 구슬 획득할 때마다 공방이 올라가는 패시브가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구슬도 바꾸고 터트리면서 공방 올라가는, 거기다 상대편 오공이 있기 때문에 또, 또 뻥튀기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야, 이거 좋지 않나 싶습니다. 가보자. 단단하죠? 한쪽 백이십 퍼센트 리더임에도 불구하고 공짜 캐릭터 이 친구, 이 친구 패시브 아직도 발동이 안 된 거, 안 된 거죠. 이 친구도 이 베지터 같은 경우는 극장판 보스 적군이었나요? 어, 상대편이 그 극장판 보스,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에 속한 친구가 있으면은 패시브가 또 추가로 발동되는 그런 베지터인데, 그런 게 발동이 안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다라는 거 좋고, 야, 좋네요. 백사십오만 좋아요. 속성이 불리하니까 달진 않았습니다만 좋습니다. 아, 회심까지. 자, 이 베지터 사이어인의 왕자로 돌아갈 때 포톤 bomber 지금 초구 때는 못 날리고 있습니다만, 음, 이 친구도 공짜 캐릭터 치고는 은근히 방어력이 높아서 좋더라고요. 어, 무서운 오공이 왔네요. 역시나 베지터 계보 덱을 영상을 찍을 때는 오공이를 상대가 제맛이지 않겠습니까? 야, 십일만 오천이나 달았고 아팠고요. 자, 아직까지 아이템은 안 쓰고 있고, 자, 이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가볼까? 아직 턴은 제한은 안 걸린 것 같고, 저 킹지터에 가보자. 가고요. 저 lr 베지터 아시다시피 뭐 초극대라든지 극대 날리면은 공방 올라가지 않습니까? 어, 그냥 극대가 한 턴 동안 어택의 초대포 상승, 초극대 날리면 어택 디펜스가 초대포 상승이기 때문에 속성이 불리합니다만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가보자. 여전히 단단하고요. 자, 상대편이 기절에 걸려있으면은 또 공격력 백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이 킹지터 극한을 제작해서 돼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또 회심 뜨나요? 회심 뜨나요? 공방 상승하는 필살기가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 공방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고요. 지금 회심은 안 떴습니다만은, 야, 아깝네. 필살기 나간 줄 알았는데. 백팔십사만.
이것도 역시 사이어인의 포효가 발동이 안 돼 있으면 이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좋네요. 아까 갤리포 베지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마베보다 성능은 둘 다 좋은 것 같은데 마베보다는 지금 방금 갤리포 쏜 그 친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뭐 처리가 가능할 것 같으니까 이대로 갑시다. 또다시 보신 대로 지금 민첩 구슬을, 아, 아 민첩 맞구나. 민첩을 근력으로 바꿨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별 어려움 없이 아이템은 안 쓰고 잘 되고 있고 지금 진행이. 자, 이거 극한의 제트 가서도 빨리 글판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끝났군요. 야, 베지터에게 뭐 덱을 써봤는데 지금 제가 리더로 놔둔 이 갤릭포 쓰는 친구가 너무 너무 멋있습니다. 글판에 제가 네 방향 뚫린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두 방향만 뚫려 있고, 아까 그 마베는 글판도 이제 네 방향이 뚫려 있는데 약간 안타깝네요. 뭐 아직 이벤트 일, 글판에 올라오면 몇 개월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네 방향 뚫어주고 싶은데, 자, 그래서 이 친구 오늘 주인공 중에 한 명 갤리포 쓰는 친구인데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오공이 상대편에 있으면은 패시브 모두 발동이 되기 때문에 어, 괜찮고요. 그 무지개긴 합니다만은, 무지개이니까 이긴 합니다만은 이 스탯도 괜찮은 것 같아요. 공격력 만 삼천육백에다가 에이치피도 높고요. 어, 거기다 공방이 상승하는 게 이게 제가 알기로 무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아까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 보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인공이 마베. 이 친구도 나온 지 꽤 됐는데 이번 dokkan 됐는데 일로도 멋있고요. 이 친구도 꽤 높죠, 스탯이. 무지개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아까 중간에 말씀드린 대로 구슬을 변환시키는 패시브도 있고 구슬도 하나 터뜨릴 때마다 공방이 또 올라가는 게 같이 붙어있는 이 마베이기 때문에 좋지 않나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타까운 거는 마베 이름이 같은 친구 엘알, 엘알이 한 명 있죠, 민첩에. 제가 그 친구가 일판 계정에는 없어서 안 데려갔습니다. 아무튼 그 친구랑 이름이 같아서 못 쓰는 건 좀 안타깝다라고 할 수 있겠고, 그냥 이 베지터 같은 경우는 같은 이름 중에 센 애가 없지 않나요? 이 친구 빼고는. 이 친구는 정말 글판에도 무지개를 만들어주고 싶고, 어, 순수 사이어인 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 넣어도 또 재밌는 덱이 되지 않을까 싶은 또 그런 생각이 드는 비원이었고, 이 공짜 캐릭터도 여전히 좋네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 한번 볼까요? 극장판 어, 보스 카테고리 저기 있으면은 자신의 기력 플러스 사에 추가로 공격력 오십 퍼센트 올라가기 때문에 더 셉니다. 세지, 세집니다. 좋은 것 같고, 공짜 캐릭터 이 친구도 사이어인이 완전 돌아갔을 때 베지터 멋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베지터의 계보 한번 써보았습니다. 어, 기존에 있던 두 명이 dokkan 되면서 이 친구나 이 친구 어, 리더, 리더 스킬이 베지터의 계보 버프를 주는 거가 붙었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lr, 오, lr 베지터 사는 제가 아직 없습니다만, 어, 이 친구를 리더로 데리고 한번, 그 다음에 게스트로 나온, 어, 베지터 사를 써보았다 라는 영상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드리겠고요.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계획 보시기 바라고 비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